6월 24일 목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0장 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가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겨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이다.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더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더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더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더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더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고통 속에서 정금같이 단련되는 사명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가운데 계속적으로 사람들 그리고 원수들 그리고 심지어는 친구와 이웃들 간에 사랑하던 사람들에게도 지금 배반과 또한 조롱거리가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런 비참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또한 토로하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권유하시고 또한 그 권유를 받았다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권유하다라는 표현은 또한 속이다라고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속이는 상황을 통하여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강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명의 길에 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지만 그 길은 어떠한 길이었나요? 바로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는, 종일토록 사람들이 자신을 조롱하는 그런 조롱받는 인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파멸과 멸망을 사람들에게 소리와 고함을 치듯이 외치며 선포하였습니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는 치욕과 모욕거리를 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를 견고케 하시겠다 말씀하셨지만 예레미야는 조롱거리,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는 자신의 현실 앞에, 하나님 앞에 그런 자신의 상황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예레미야는 이 사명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선포하지 아니하리라, 말하지 아니하리라라고 늘 다짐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9절 말씀처럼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뼛속 깊숙이 갇혀있는 주의 말씀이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올라 견디다 못해 저는 손을 들고 맙니다. 결국에는 예레미야의 의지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그 사명이, 그 권능이 더욱더 그 예레미야 속에서 불처럼 타올라서 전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도록 주님께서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지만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자신을 두렵게 하는 수많은 위협 속에서 또한 친한 벗들도 이 예레미야가 실수하기만을 기다리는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절망에 빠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람들의 반응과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박해자들에게 치욕을 갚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또한 이러한 모든 상황을 보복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13절입니다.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라고 말이죠. 이러한 절망 속에서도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토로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한다고 해서 이 현실의 문제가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죠. 여전히 고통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에 이어서 14절부터 보시게 되면은 바로 예레미야는 자신의 생일, 자신의 탄생에 대해서 저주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원수를 향해 하나님께서 보복하심에도 불구하고 또한 여호와의 구원에 대한 찬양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예레미야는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는 것일까요? 너무나도 극단적인 감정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레미야는 이러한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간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도의 삶 속에서도 절망과 좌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처럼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찬양을 잃지 않는 그 부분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삶 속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과 고난으로 인해 우리의 감정에 기복이 있고 또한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고 주의 위로와 도우심을 이 예레미야처럼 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에게 받은 상처를 사람에게 푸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온전히 또한 그 어려움과 아픔들을 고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놓지 않고 나아가는 그 믿음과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감정의 기복에 따라 하나님께 때로는 불평과 또한 찬양이 공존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묵묵히 우리의 그 아픔과 마음과 그 찬양을 들으시며 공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이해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그 고통 가운데 홀로 내버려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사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박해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것이다 라고, 또한 자신을 박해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주님은 아파하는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아파하시며 또한 공감하시고 또한 위로하시는 주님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다른 지체의 아픔을 또한 공감하고 함께 아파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을 닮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자녀 삼아 주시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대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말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하며 우리를 조롱하는 것 같은 세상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원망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지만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원망과 함께 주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공감하시며 우리의 아픔을 이해하시고 위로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들을 토로하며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잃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고통당하는 자들과 함께 울고 또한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웃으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닮아 또한 고통당하며 아픔 가운데 있는 또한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과 함께 그 아픔을 공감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한 사랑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그러한 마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또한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사명을 감당하다가 모욕을 받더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믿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코로나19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박재훈 담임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여 연희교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이응복 이정미 선교사님의 사역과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김동기 집사님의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장암과 폐암 치료 중에 계십니다. 건강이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